이렇게로 좋은 세상에 내다 늙었나.
대한민국의 위기의 순간마다 정선아리랑은 우리를 위로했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진행형인 오늘의 위기 속에서도 정선아리랑은 대한민국의 회복과 희망을 노래합니다. 대한민국 아리랑의 시원 정선아리랑, 그리고 우리들의 문화관광축제 정선아리랑제. 올해 코로나십구로 축제는 취소되었지만 정선아리랑제는 대한민국 국민에게 위로와 회복, 희망의 메시지를 민족의 소리 정선아리랑으로 전달합니다. 삶의 소리, 정선아리랑은 대한민국의 희망의 기운을 힘차게 깨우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멈춰버린 우리의 일상 속에서 천천히 스며드는 정선아리랑의 소리로 여러분 모두 힘내십시오. 정선아리랑제는 내년에 대한민국 희망의 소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